우리, 저희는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고 오세요.
네네.
좀 이따 만나요, 감독님. 예.
여기가 사문대고요. 이천십칠 년에 말에 새로 이제 재건축을 했는데 지금 이제 원장님이 계시기도 하고, 또 이제 거주인들이 어, 뭐 여러 가지 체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는 곳이고, 작품 전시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이제 마련한 곳이고요. 그 전에 옛날에 이제 여기 뭐, 어, 백낙준 뭐 박사님하고 해가지고 이분들이 설계하고 이렇게 만들어내 가지고 오래 전부터 이제 옛날에 그냥 그 시설이 제대로 완비가 안 돼 있을 때 어, 봉사자분들 오시고 하, 해가지고 이제 주무실 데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원장님 여기서 좀 주무시라 해가지고 그렇게 할 수, 그런 곳으로도 활용을 한 곳이고요. 여기 이쪽에서 보시면 지붕이 좀 네모나게 짧, 짧게 도드라져 있는 곳이 예방학교입니다. 저희가 예방학교고요. 특수학교는 거제에 한 군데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다른 지역에 있는 우리 거제 지역에 있는 재가장애인분들이 학생들이 여기 와서 등하교 해가지고 특수학교 수업을 받는 곳이고요. 교실마다 이렇게 다 지붕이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 아래 위층으로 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문 열고 나오면 앞, 앞반 뭐 뒷반 그 옥상이 있고 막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어떻게 설명해 주세요?
네, 그, 뭐, 일단은 저희 이제 오래된 그 사회복지 시설이나 이런 데는 비슷하게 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 맨 처음 이제 필요에 의해서 자그마한 이런 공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저, 저, 이제 거기에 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고 만들어내고 또 붙이고 붙이고 하다 보니까 점점 커진, 커지면서 규모는 커졌는데 구조 자체는 그 아주 옛날에 시작했던 부분에서 크게 달라지지가 않아 놓으니까 좀 좁게도 느껴지고 복잡하게도 느껴지는데요. 저희가 이제 시설 규모가 굉장히 큰 편이라서 이제 외부에서 오시면 다들 놀라시긴 합니다. 제가 학교는 팔십 년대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유치부부터 시작해갖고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그 다음에 직업훈련반 그러니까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예.
거기를 이제 졸업하고 나면 뭐 일, 저기 일, 이쪽에서는 이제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 진주에 있는 해광학교를 간다던가 아니 일반 대학에 진학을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예.
아직은 이제 우리 발달장애인, 지적장애인들이 일반 대학에 학, 어, 학교를 다니기에는 좀 어려움이 좀 있기 때문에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진행, 진학의 기회도 많이 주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보이는 곳은 숙소입니다. 그러니까, 어, 거제대강원 법인 내에는 여섯 개 산하 기관이 있는데요. 그 기관 중에 두 군데가 거주시설이고 민들레집과 애광원. 그러니까 거기가 중심이 되는 곳이에요.
예.
거주인들이 살아가는 곳인데 각기 구십육 명, 구십이 명 이렇게 거주인들이 살고 계시고 직원들도 한 오십여 분씩 이렇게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애광학교는 학생들은 한 칠십 명 정도 어, 학교 재학 중이고 선생님들도 그 정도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라운딩을 보통 <laughs> 하게 되면 어, 기관 뭐 영상이라든지 일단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역사 같은 거 보여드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거꾸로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오늘 이제 반대로 이제 내려가면서 <laughs> 설명을 해드려야 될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애광원이고요. 애광원은 어, 지적장애인 거주시설이고, 이쪽에 보이는 건물은 민들레집입니다. 민들레집은 중증장애인 거주시설이거든요. 그래서 거주시설이라고 그러면 장애인들이 그냥 먹고 자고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니고 어, 퇴소를 하고 이제 독립을 하고 퇴소를 하지 않는 이상은 여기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곳이거든요. 집입니다. 집이나 마찬가지고 건물로 집이나 마찬가지고요. 어, 이 두 군데에서 보러 이제 저희가 이제 중심이 돼 가지고 우리 거주인분들이 삶을 이끌어 나가는데, 어, 다른 기관, 이렇게 민들레지, 아, 거제대강원 전체 산하기관들이 나머지 네 군데가 직업재활시설이 있고 특수학교가 있고 어린이집이 있고 공동생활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하고 공동생활가정은 원 바깥에 있어요. 지역사회에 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린이집은 그냥 일반 어린이집이고요. 그냥 일반 어린이, 어린이들이 다니는 곳이고, 그 다음에 공동생활가정은 여기에서 어, 살다가 어, 독립을 희망하시고 그다음에 독립할 정도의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 직장을 가지고 계시거나 해가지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크지 않은 분들이 어, 밖에 나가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그냥 뭐 막바로 그냥 혼자서 나가서 하세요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분들, 지적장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사회 적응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예.
그렇죠, 그렇죠. 적응하고 단계, 단계로 예. 거기 가서 같이 뭐 세 명, 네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 가정을 이뤄가지고 살다가 거기서 적응이 되고 훈련이 충분히 되면 완전한 독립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단계의 어, 공동생활 가정이 바깥에 이제 마련되어 있고요. 거기는 네 가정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내에는 아까 말씀드린 체육, 그 특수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직업재활시설 마지막에 가볼 건데 애빈이라고 직업재활시설이 있고, 그 다음에 거주시설이 두 군데, 민들레집, 애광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우리 축제의 모든 그런 것들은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우리 거주시설이 두 군데일 거거든요. 여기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거제대강원 전체를 아우르는 우리 구성원, 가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직업을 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거나 혹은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 발현이 되면 애빈으로 가서 직업 훈련을 하고 혹은 거기서 취직을 하거나 그거 훈련을 통해 가지고 바깥으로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독립을 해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성빈마을을 통해 가지고 밖을 나가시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백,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우리 거주인분들은 다, 음, 진학을 학교를 다 이제 무학자라고 옛날에 많이 불렀는데 이제 학교를 다니지 않은 분들이 좀 옛날에 좀 있어가지고 그분들도 나이가 좀 있으시더라도 어, 설령 우리가 봤을 때는 연세가 많으시고 그래서 나이가 있어가 지금 학교로 가기는 좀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조차도 전부 다 저희 이제 원장님하고 지원을 해가지고 학교는 다 나와야 된다, 학교는 다니고 이제 배움의 기회는 줘야 된다라고 해서 전원 다 거의 모든 거주인들이 학교를 다 진학을 했고요. 지금도 이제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어, 민들레 집은 중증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중증장애인. 민, 거제도, 애광원은 지적장애인이고 두 군데 다 거주시설, 그러니까 거주인들이 살아가는 곳인데 집이나 마찬가지인데 민들레 집은 중증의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고요. 어, 애광원은 중증은 아니고 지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여기서 말씀드린 게 보통 그렇습니다. 애광원하고 민들레 집 차이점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여기는 경증이고 저기는 중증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민들레 집에 비해서 경증이지 애광원에 살고 계시는 거주인분들도 밖에 나가게 되면 지적장애 일 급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중증으로, 어, 중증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혼자서는, 어, 밖에 나가서 살, 살거나, 어, 취업을 하거나 혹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많고 훈련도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신데다가, 어, 욕구에 비해서, 욕구에 비해서 자기 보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애광원도, 애광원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더군다나 민들레 집은 거기에 신체적인 어려움까지 다 겪고 계시기 때문에, 어, 민들레 집은 아흔여섯 명이 살고 계신데 그 중에서 한 사십 명 정도는, 어, 휠체어, 사십 명 이상은 휠체어 정도, 휠체어라든지 침대에서만 생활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십사 시간 저희는 이제 삼 교대 근무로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가 생활재활교사로서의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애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사 시간 저희가 계속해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그런 거주시설이고요. 어, 나중에 이제 공연에 관련돼서 특송 혹은 우리 거주인들로 구성된 그런 공연단 같은 것들이 있는데, 애광원에서는 그나마 민들레집에 비해서는 경증이기 때문에 난타, 그러니까 뭐 북, 뭐 북치는 거라든지 그런 사물놀이까지 그렇게 공연단을 가지고 있고요. 민들레 집은 아직 이제 뭐 그렇게 악기를 다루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좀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연습한 우리 뭐 앙상블, 그러니까, 어, 플룻이나 뭐 클라리넷 같은 거 연주하는 공연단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비장애인들이 봤을 때는 어, 뭐 저게 무슨 공연이야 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거주인들은 아주 오랫동안 연습을 하고 자기들 욕구에 맞춰가지고 이제, 어, 그 즐거움을 찾아가는 과정으로서, 프로그램으로서, 어, 그런 공연을 준비를 하고 그런 공연단을 지금 꾸려왔기 때문에, 아, 그리고 보면 만족감이 되게 높으시거든요. 한번 공연에 대해서 나중에는 뭐 자주 보시겠지만, 애광원 민들레 집 다 공연단하고 다 보시겠지만 그렇습니다.
민들레 집은 지금 이제 음, 아흔여섯 분 중에서 어, 연고자, 그러니까 가족이 있는 분들은 한 사십 명 정도 되시고요. 애광원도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가족이 있는데 왜 여기 사냐 하면은 부양 능력이 없거나 혹은 부양 의사가 없으면 여기에 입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연락이 닿거나 찾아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드물고요. 실제로 이제 뭐 평생을 여기서 그냥 계속 살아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뭐 이십사 시간 풀로 지, 어, 근무를 한다 하더라도 인원이 항상 태부, 태부족이거든요. 부족해서 봉사자들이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어, 한 해 뭐 몇천 명씩 이렇게 봉사자를 받는데요. 학생 봉사자부터 시작해서 단체 봉사자, 군인들, 그 다음에 교회에서 오시는 분들, 그 다음에 여러 단체에서 이제 오는 분들, 이런 분들을 봉사를 받아가지고 다음 주에도 이제 경기도에서 경기 수원 외국인 학교라고 외국인 학교에서 어, 봉사자들이 와가지고 며칠간 여기서 어, 봉사를 머물면서 봉사를 같이 하고 어, 활동을 여러 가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봉사 활동이라고 해도 특별한 거는 없고 보통 이제 산책을 하거나 함께 프로그램 뭐 만들기 수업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봉사를 하는데 우리 거주인들은 그런 걸 굉장히 즐거워하시거든요. 예. 봉사에 대해서 초, 초에 이제 봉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혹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왜 원내 봉, 원내 산책이다 해가지고 이제 그냥 휠체어 밀고, 아까 저희가 이제 회의할 때도 다 외국인들 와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애광 프렌즈라고 외국인들 노르웨이나 그다음에 어 옛날에 이제 그쪽에 네덜란드 어 그쪽에 있는 분들이 있는 분들이 이제 어, 그쪽에서 오신 분들이 거제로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뭐, 뭐 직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와 계신 분들이 이제 모임을 조직을 해가지고 애광원을 돕자, 애광원 친구들이 다 해가지고 애광원 프렌즈라는 봉사단체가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저렇게 봉사 오셔가지고 산책 나가고 이렇게 하는 봉사 하시는 거.
그 나라들이 주로 그 선사들, 선주들이 많은 나라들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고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봉사를 오시면 주로 이제 뭐 산책, 그다음에 미술활동, 뭐 거주인 기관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만 애광원은 뭐 함께 좀 더 활동적인 걸 하기도 하고 민들레 집은 조금 정적일 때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뭐 어, 요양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혹시나 다음에 이제 숙소에 한번 가보실 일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안에 살고 있는 분들은 어, 뭐 남녀 한 비율은 한 절반 정도씩 되고요. 그 다음에 연령대는 한 삼십 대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사십 대, 오십 대, 그 다음에 십 대, 이십 대 뭐 이런 식으로 순서로 어, 인원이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민들레 집은 팔십육 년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시설이 상당히 오래됐군요.
네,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그 해에 입소하신 분들이라든지, 원래는 이제 애광원에서 다 같이 지냈어요. 다 같이.
음,
애광원은 오십이 년도부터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아예 그냥 맨 처음 시작된 기초나 마찬가지니까요. 여기에 살고 계신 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증이 있고 중증이 있는데 한데 다 모여 사니까 어려움이 큰 거예요. 중증에 대한 저희가 서비스 지원 내용도 달라져야 되고 안전의 위험성 이런 것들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 중에서도 좀 중증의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따로 떼서 민들레 집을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민들레 집에서 따로 생활을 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애광원도 한 구십구 명 정도, 구십이 명 정도 좀 살고 계시고, 남녀 비율도 비슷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광원 거주인분들은 저렇게 지금 이제 뒤에 오신 분이 거주인 분이신데, 뭐 낮 동안에 뭐 프로그램을 가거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치료를 가, 받으러 가거나 이렇게 스스로 많이 움직이십니다. 근데 식사 시간에는 또 식당에 모여가지고 식사를 하시고요. 근데 이제 민들레 집은 혼자 나가는 게 거의, 거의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직원들이 다 챙겨드려야 됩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밖을 나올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봉사자들이 오면 무조건 밖에 나가는 걸 위주로 많이 봉사를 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봉사자들이 오게 되면 민들레 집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뭐 행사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저희가 문화예술회관이나 이런 거 뭐 통해 가지고 가게 되면 애광원 거주인분들은 스스로 이제 거-, 잘 걸으시기 때문에 같이 잘 참여를 하는데, 민들레집 거주인들은 그런 기회조차도 좀 어렵습니다. 이제 휠체어를 타고 가야 되고 그러-, 그래서 요 짧은 거리에 저희가 이제 이동할 수단이 뭐 리프트 차량이 있긴 합니다만 뭐 한두 대씩 실어가지고 어느 세월에 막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차라리 뱀불이 훨씬 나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원내에 있는 체육관, 체육관 같은 경우는 산책 삼아서 올라가는 거는 어려움이 없으니까 봉사자들 단체로 오면은 저희가 단체 활동으로 체육 활동을 한다던가 공연 같은 걸 체육관에서 하게 되고, 또 민들레집 거주인들도 많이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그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 숙-, 숙소는 이 정도고 이제 애빈하고 보시고 그다음 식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그 영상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처음에 맨 처음 이제 소개를 받아서 드론 소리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콘티를 짜드렸어요. 이 소개 영상을 찍어서 나름대로 저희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세계에서 세계 뭐 전체 이런 전 세계 이런 모습이 전 세계에 있는 여러 국가에서 다 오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강조하고 싶어서 그 중에서도 뭐 많은 것도 통해주고 저희가 생각은 일단 많았어요.
예.
그래서 전 세계에서 점점 좁혀지면서 세계에서 이게 거제로 모이고 거제, 그 서울에, 아, 한국에서도 뭐 경남, 경남에서도 거제 이런 식으로 뭔가 모여들어가지고 집중되는 그런 영상들을 좀 원해가지고 알려드렸는데 좀 자신만만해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나오는 작품 퀄리티가 저희가 이제 기대하고 너무 못 미쳐가지고 <laughs> 그게 되게 저희 좀 민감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로서는 이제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요구사항을 막 말씀드렸는데 이게 저희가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 다른 결과물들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아주 막, 막 저희는 이제 티비나 이런 데서 지상파에서 보는 그런 뭐 멋진 뭐 그런 영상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깔끔하게 저희가 이제 영상 같은 거를 역사 영상 혹시 보신 적 있는지 <laughs> 역사 영상 같은 거 제가 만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만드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 분량의 그 영상 만드는 것도 저희는 이제 그게 없었어요. 그 뭐 노하우나 뭐 그런 기술이 뛰어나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사진 엮어가지고 제가 이제 뭐 동영상 짧은 거 있으면 그냥 집어넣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무료 프로그램 써가지고 그냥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윈도우 무비 메이커 쓰십니까?
네, 좋습니다. 그거 그냥 역사 영상 넣어가지고 혹시 역사 영상을 안 보셨어요?
예.
아, 그걸 보셔야 그걸 일단 뭐 나중에 드리면. 저희 막 사람들 너무 많이 지나다니고 있어가지고 바로 그냥 와버렸는데 저쪽 이제 이, 이 건물은 이제 정문에서 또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비씨카드 하우스라고 이 뭐냐면 직업재활, 뭐 직업체험훈련 시설 뭐 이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직업재활 시설하고는 좀 달라요. 뭐가 하냐, 뭐가 다르냐 미미하게 좀 다르긴 한데 뭐냐면 여기는 우리 거주시설, 아까 민들레집 애가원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직업을 가지고 싶은데 저희가 이제 뭐 저희도 요즘엔 취업난인데 우리 거주인분들을 그냥 아무데나 그냥 팍 들어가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선행돼야 되는 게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러니까 훈련도 받아야 될 것이고요. 그다음 직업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 대한 기초적인 훈련도 필요하고 체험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전에 훈련을 겸한 체험을 하기 위해서 욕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우리 피시카드 하우스를 만들었고요. 피시카드 하우스라고 이름이 되어진 이유는 뭐 말 그대로 피시카드에서 후원해가지고 만들어진 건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민들레집 거주인보다는 애가원 거주인분들이 낮에 출근하듯이 아침에 와가지고 여기서 가장 간단한 그런 작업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작업치료나 이런 거에 관련된 그런 작업들인데요. 수공예 작품들 만드는 거라든지 미술 작품 만드는 그런 간단한 활동을 오전 오후 이렇게 직장 생활 하듯이 그렇게 하면서 이분들이 이제 만든 결과물을 나중에 뭐 전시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차적으로 가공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그다음에 우리 분들 제일 큰 그거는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냥 나는 아침에 어디 나가서 뭔가 모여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그런 것들이 삶에 굉장히 막 만족감을 주고 행복감을 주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체험시켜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여기 미용실도 라이언스 클럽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미용실인데 일반 미용실하고 똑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신에 이제 여기에 이제 지역사회 미용실을 하고 계시는 봉사자분들이 어, 일정한 날짜 되면 딱 들어와서 계시고요. 우리 거주분들이 미용실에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뭐 파마부터 시작해서 염색하고 뭐 그런 것들도 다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 다만 돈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왜 그러냐면 지역사회에 나가서 머리를 다 깎고 싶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휠체어라든지 침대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매번 그렇게 머리 깎으러 나가기는 어려움이 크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이제 나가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체험도 할 수 있고 실제로 머리도 깎고 그리고 이제 밖에 지역사회 미용실을 이용하는 데도 어려움이 겪지 않도록 체험해보는 곳으로 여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실제적으로 머리도 깎고 여기서 체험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위층에 올라가면 우리 가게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이제 가게를 똑같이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직장, 여기는 미용실, 여기는 가게, 말 그대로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흔히들 볼 수 있는 곳인데 우리 거주인들이 접근하는 거에 어려움이 크기 때문에 그 전에 그런 욕구도 충족시켜드리고 동시에 밖에 나가서 뭐 밖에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실제적으로 나가서 쓰는 게. 그러니까 밖에 나가 지역사회에 나가서 그런 걸 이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체험을 해주는 공간, 그런 것들로 다 만들어진 곳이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다 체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그 어, 차를 마시고 이제 회의를 했던 민들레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그쪽 아래 위로도 체험실이라고 있어요. 가정체험실. 거기는 뭐냐면 밖에 나가면 우리가 숙박시설 이용하듯이 어, 그런 펜션이라든지 그런 호텔방이라든지 이런 것들 비슷하게 다 꾸며가지고 어, 그런 숙박시설 이용하는 것, 그리고 일반 가정에서 조그마한 원룸 같은 데서 생활할 수 있도록 똑같은 그런 환경을 구비해두고 우리 거주인분들이 돈만 안 낸다 뿐이지 실제로 체험하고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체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곳이거든요. 사문대도 비슷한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